근데 그 상황은 내가 코치 감독이었어도 난 항의했을 거야.
근데 그 꽈당 넘어진 거 흔한 일이에요.
어.
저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빙상을 잘 안 보던 사람이잖아요.
아, 지금, 음,
근데 너무 철렁철렁 내려가는 그- 그런 장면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원래 이렇게 한 경기에서 많이 나와요.
음.
맞아. 매 경기 한 명씩 꽈당한 것 같아.
어, 어. 안 넘, 안 넘어지면 오히려 이상할 정도야.
요번, 아, 원래는, 원래는 넘어지는 구간에서 되게 많은 선수들이 비슷하게 넘어지거든?
네.
근데 요번에는 특이하게 한 선수가 세 번 똑같은 자리에서 넘어졌어.
음,
어, 근데 그 선수의 심리적인 상태가 좀 안 좋았던 것 같아. 원래 올림픽의 무게가 너무 크게 느껴지다 보면은 그 구간이 트라우마처럼 느껴져.
네.
지나갈 때마다 걱정이 드니까 오히려 생각이 많아지면 실수가 더 많이 나오거든.
네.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계속 넘어지게 된 것 같아. 그리고 이제 너네도 봤겠지만 그 전 경기에서는 잘 피해갔거든.
어, 네.
근데 마지막 경기에는 이거는 도, 내가 동영상을 돌려보고 돌려봤는데 아, 피할 수가 없겠더라. 피할 수- 도저히 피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
음. 근데 그거 아시죠? 봤어요? 경, 경기 다 보셨을 거니까 제일 많이 넘어진 구간이긴 해요.
어,
그거. 거기 얼음이 좀 이상했나?
응, 응. 그러니까 선수 이거 좀 선수들끼리 하는 얘기인데 선수들은 그렇게 많이 넘어지는 구간을 보고 야 저기 바나나 껍질 있다 그래.
네.
밟지
우와.
오.
말라고. 어.
아.
그러면 우리들만의 넘어지는 구간이야.
네.
선수들끼리 항상 그렇게 얘기 통하거든.
음.
네.
그래서 조심해야지 이제 구간을. 앞으로 그 구간에서 계속 넘어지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거든.
네.
의식하면서 타긴 해야 돼 선수들이.
어.
어 거기 막 얼음이 좀 특이하게 이상한 구간들이 있긴 있어.
아.
음.
어.
하긴 그게 뭐 천편일률적으로 다 무슨 딱 황금비를 맞춰서 얼리진 않았을 거니까.
그래. 컨디션 날씨 탓도 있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또 관중분들이 얼마나 모이냐에 따라 사, 사람이 많이 모이면 온도가 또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그런 컨디션도 또 계속 달라질 거라고.
어.
그리고 어제 그 선수 우리가 만났잖아. 근데 그 선수가 어, 여기는 빙상장이 이 쇼트트랙을 위한 경기장이 아니고 저 뭐 피겨를 위한 경기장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사실 일반인의 눈에서 봤을 때는 그냥 뭐 빙상장이 빙상장이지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게 어떻게 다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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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나도, 어, 그러니까 뭐가 어떻다, 뭐가 어떻다 정확히는 모르지만, 보편적으로 경기가 치러지는 그 실내 빙상장의 컨디션이 피겨가 열릴 때랑 우리가 열릴 때랑 달라. 온도, 습도, 뭐 빙상장 컨디션, 얼음의 뭐 강도, 뭐 정빙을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이 세부적으로 다를 거야.
음,
근데 요번에 선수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가 지금 경기가 피겨, 쇼트트랙, 피겨, 쇼트트랙 이런 식으로 경기가 진행이 되거든. 근데 원래 같은 경우는 항상 빙상장이 이렇게 같이 써.
음,
베이징도 같이 썼고, 나 밴쿠버 올림픽도 같이 썼고, 평창도 같이 썼어. 근데 여지껏 모든 빙상장에서 이 전환이 되게 잘 됐거든. 근데 요번에는 뭔가 잘 안 된다.
음.
오, 그러니까 이 얘기를 들어보면 피겨 선수들도 또 반대로 아, 쇼트트랙 얼음 같다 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전환이 빨리빨리 안 되는 느낌이야.
음.
어, 그래서 선수들 사이에서는 좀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게 아닐까?
타보면 바로 알아?
타면 바로 알아. 이게 있을 때는 모르거든?
오. 음.
스케이트 신고 밟아보면 알아.
아.
아, 다르다.
그러니까 형이 스케이트 타는 사람들 만날 때마다 빙질 어때? 이런 거 물어보는 게 빙질이 어떨 수가 있나? 이런 느낌이야.
음, 달라. 자, 빙질도 좀 음, 온도나 이런 거 컨디션에 따라서 엄청 딱딱하거나 겉면이 조금 녹아 있거나 뭐 뭐 이렇게 온도 조절을 하는 곳이 있어. 근데 습성이 달라. 엄청 강한 곳은 막 달리다가 갑자기 팡 튕겨나가.
음.
그리고 강한 얼음은 대부분 몸무게가 엄청 큰 사람들이 좋아.
얼음 스타일에 따라서 어떤 선수가 잘 타냐도 달라지는 거야?
어, 맞아. 그래서 얼음이 어떻냐는 질문을 선수들끼리 그래서 하는 거야.
근데 저희 그 선수들 비공식적으로 잠깐 만나 뵙고 얘기했을 때 뭐 날아가는 느낌 든다 했잖아요.
음.
그 날아간다는 느낌이 뭐예요? 거잖아요.
이게 설, 그러니까 이게 설명이 좀 어려운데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 눈 왔을 때 운전하면 블랙 아이스라고 하잖아.
음.
그냥 갑자기 미끌려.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얼음이 너무 강하면.
음.
근데 반면 조금 위쪽이 조금 녹아 있다? 그러면 이 마찰력이 조금 더 좋아지기 때문에 이 빙면과 날이 더 잘 달라붙어서 가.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얼음은 오히려 큰 사람들은 너무 파고들어.
아.
얼음 속으로. 그래서 속도가 잘 안 나, 이런 얼음은. 그래서 가벼운 사람들한테는 지금 내가 말한 겉에가 조금 녹아있는 얼음이 좋고, 그리고 무겁고 큰 사람들한테는 얼음이 완전 꽝꽝 얼은 걸 좋아하지.
음.
그래서 요번에 좀 그렇게 뭐 넘어지는 상황이 생겼잖아. 그, 그거는 내가 선수였어도 진짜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상황이었을 거야.
그리고 뭐 계속 보다 보니까 그냥 넘어지는 게 오히려 자연스러워 보일 정도였어요.
어,
너무 많이 넘어지시더라고요.
어, 아, 위험했어. 그리고 그 상황이.
근데 이렇게 넘어지고 나서 이렇게 우당탕탕 이렇게 하고 코치분이 조금 되게 특이한, 저는 그런 거 처음 봐가지고.
음, 아, 이제 돈 들고 항의를 간 거.
예.
그게 사실은 예전부터 시행이 되고 있었던 제도야. 내가 알기로는 이천십 년도 때도 이제 그 챌린지? 이런 이제 이 비디오, 어, 비디오 리뷰에 대해서 챌린지 항의를 할 수 있었어.
항의?
우리 지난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는 그런 사례들이 제법 나왔어. 누가 봐도 조금 어, 판정이 아쉬운데? 억울한데? 그러니까 이게 억울하다고 생각을 할 때 그 항의를 하거든? 근데 우리가 돈은 내는, 돈을 내는 이유는 이제 스포츠를 하다 보면 되게 감정적으로 변하잖아. 그래서 내 생각에는 그 심판진 쪽, 그 운영 스태프의 쪽에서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돈을 내게끔 하면서 조금 이성적으로 어, 이게 돈을 내고 항의를 할 만한 가치가 있는 항의인가? 라는 생각할 시간을 가지게끔 만들려고 하나의 수단인 것 같아.
음, 형식이잖아. 그리고 그, 그게 사비일 리는 없을 것 같은데요?
어, 그치. 뭐,
사비예요?
아, 사비는 당연히 아니겠지.
네.
어, 각, 이제 각국의 뭐 빙상 연맹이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럼 협회에서 그 지- 지원을 해주지.
그럼, 그럼 백 불은
누가 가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
<laughs> 뭘 누가 가져?
아니, 아니, 그래도 예.
아, 아, 그거를
심판이 주머니 넣진 않을 거 아니에요.
오, 그거 좀 궁금하다.
아니 근데 그게 근데 그게 잘못 비춰지면 그 우리 같이 저같이 무지한 사람들은 뭔가 이렇게 돈 먹이는 것 같잖아요.
그 대, 대회 운영에 쓰려나? 음.
아 그건 아니지만 뭔지 알지만 근데 되게 되게 재밌었어요.
아, 괜히 괜히 좀 그래 보일 수 있, 있긴 하겠다.
예, 예, 그 장면이 재밌었어.
어,
근데 나는 또 좀 반골길이 있어갖고 백 불 너무 작은 것 같아.
음,
왜냐면 백 불은 나도 낼 수 있고 다 낼 수 있는 돈이잖아 어떻게 보면은.
음, 음,
근데 한 천 불 정도로 인플레이션 감안해서 올려야 되지 않나.
음. 어, 아, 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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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보니까 좀 그렇긴 하네.
생각을 더 하게 될 거 아니야.
어.
어.
근데 사실 이렇게 돈을 내고 항의를 해라고 하는 거는 그냥 그런 게 아닐까? 말은 안 한 거지만 너네 항의하지 마. 우리의 판정을 존중해줘.
음,
라는 또 하나의 의미가 아닐까? 난 또 그렇게도 좀 생각은 해.
음.
하지만 우리 베이징 올림픽 때 꽤 많이 썼을걸, 돈.
아,
<laughs> 그때 좀 아쉬, 좀 아쉬웠던 상황들이 많았어서.
아, 이게 흔하게, 흔하게 하는, 아, 흔하게 있는 일이구나. 이렇게 심판한테 백 불 건네는 게 항의 비용으로.
그치, 뭐, 그치. 아무래도 각 나라마다 이 판정 상황에 대해서 억울한 나라가 다들 있을 거 아니야.
음, 각자 사정이 있으니까.
아, 그치, 사정이 있을 테니까.
근데 결과적으로 그 백 불 내고 항의, 백 불 낸 거 맞죠, 어제?
백불을 냈지. 아,
항의가 안 된 거죠, 결국엔? 안, 통과가 안 된 거죠?
그치, 통과가 안 됐고, 가끔 그 항의가 인정되거나 받아들여졌을 때, 뭐, 도- 반환되는 경우도 있대.
음.
난 사실 이런 경우는 내가 경험해보진 못했고,
아, 근데 그래서 형이 봤을 때는 형은 해설진에서 직관을 하셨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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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분석하면서. 좀 억울한 면도 있었다고 보시나요? 이제 와서 어떤 감정이 좀 이제 딱 차분해져서 생각해보면?
음, 이 상황을 다시 한번 좀 설명을 하자면, 우리가 qualified position이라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을 하려면 그 우리가 만약에 두 명이 올라갈 수 있어, 다음 라운드에.
네.
그러면 이 두 번째 안에 포지션이 돼 있어야 이게 qualified position이거든.
네.
근데 상황적으로만 봤을 때 김길리 선수가 추월, 추월하려고 하는 과정이었어. 그 과정일 때 이 앞에 미국 선수가 두 번째 자리였는데 미국 선수보다 뒤에 있었다고 판단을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이런 판정을 했고, 나도 보니까 아, 어, 뒤에는 뒤에 있어서 사실 상황으로 봤을 때는 어, 안타깝지만 뭐 그런 건 없었다.
근데 뒤에 있는 거 맞잖아요. 네. 음. 근데 한국 사람,
하지만 내가 코치였어도 사실 항의는 한번 해볼 것 같아. 왜냐면 되든 말든 일단 해보고 되면 좋고 안 되면 아, 아, 좀 아쉽고 그냥 그런 거니까 나였어도 했을 거야.
맞아. 아니 근데 시청자 입장에서는 저 시청자니까 이 등 떨어지면 바로 우리가 이 등 되는 거잖아요.
어. 음,
그러니까 이 등 혼자 넘어질 거면 혼자 넘어지지 왜 같이 넘어지? 약간 이 부분이 아쉬운 것 같아.
음. 근데 이게 또 뭐 우리나라를 방해하기 위해서 뭐 그렇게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절대 아니고 어, 어, 어.
절대 아니죠. 자기 자기 커리어인데 자기 커리어를 우리나라를 감기 위해 담그기 위해 한다고?
그리고 어, 이제 김길리 선수도 앞쪽으로 한 계단 올라오고 싶어서 추월을 도약하는 구간에 그런 거거든. 아웃코스로 나가고 나가려고 하는 과정에서 넘어지면 당연히 겹치지.
음.
그러면 또 반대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
음,
왜 안쪽 인코스로 추월하려고 했으면 됐잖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김길리 선수와 그 앞에 코- 스토더드 선수의 거리가 조금 있기 때문에 일단 추격이 먼저였어.
음,
음.
어, 거리를 좁히는 게 우선이었어서 인코스로 추월할 수 있는 각은 절대 없었어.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인코스는 절대 볼 수가 없었던 거지.
음.
김길리 선수는 괜찮으시대요?
연락은 따로 안 해봤는데 뭐 나도 기사를 통해 봤지만 뭐 되게 요즘 엠지스럽게 저 괜찮아요? 이런 사진이 있더라. <laughs> 되게 귀엽게.
어,
<laughs> 너도 봤어?
네.
어, 봤어요, 봤어요. 웃고 있던데? 네.
어, 그런 거 보면 나 진짜 걱정 많이 했는데 그런 사진 하나로써도 마음이 놓이더라.
어.
어, 어,
그러니까 경기장에 있는 경, 경기장에서 있는 일은 경기장에서 털고 나오는 것 같아, 기본적으로.
그래. 그리고 뭐 이제 어찌됐건 우리는 동업자 정신이 있으니까 선수끼리의 또 대화가 있었을 거야. 뭐, 뭐 어땠다 저땠다. 사실 우리 위험한 선수끼리는 위험한 상황이 나오잖아. 그러면 나와서 조금 어 이거는 내 레이스가 좀 과격했다, 위험했다 라고 생각이 드는 선수가 먼저 아, 나 좀 위험했다, 미안하다, 이런 얘기를 선수들끼리는 해. 보통은
근데 쇼트트랙 경기장 실제 가보니까 선수들의 눈빛이나 이 자세 같은 게 약간 한 마리의 맹수 같은 느낌이었어요. 어, 그 빈틈을 봐가지고, 예, 빈틈을 보고 확 물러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었단 말이에요.
온오프가 되지. 어, 맞아. 음, 음. 나도 신기해. 우리 우리 식당 식당에서도 그렇고 영상에서 보면 김길리 너무 귀엽잖아.
너무 착하게.
그냥 소녀잖아.
어, 예.
그냥 쾌걸 같잖아.
어,
근데 경기장 들어갈 때 어때? 딱 원샷 잡힐 때 완전 다르지.
어,
그러니까 눈이 그냥 확 돌아 바뀌어.
어, 어.
돌변해. 어, 그게 직업 의식 아닐까? 자, 이제 이 사실 지금 우리가 금메달 아홉 개의 도전 중에 이제 하나 지나갔거든? 사실 나는 매도 먼저 맞아보는 게 낫다고 지금 외국 선수들이 어떤 실수를 하고 어떤 상황이 벌어지는지 이제 대표팀이 판단을 했을 거야. 사실 스포츠에 이런 기록들, 통계들이 되게 중요해. 그래서 여기에 맞는 이제 작전을 대표팀이 좀 다시 또 연구를 해서 새로운 작전 들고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잘했으면 좋겠다.
음.
어,
그리고 혼성계주에서 벨기에가 동메달 땄잖아요.
어,
근데 벨기에는 신기한 게 계속 앞에서 그냥 쓰러지셔가지고 늦게 들어가는데 한참 늦게 들어갔잖아, 계속.
음, 음.
근데도 이 등 이렇게 해서 올라가가지고 결승에서도 뭐지 중국이 좀 미끄러졌죠.
아, 맞아. 맞아. 사실 나는 그게 쇼트트랙 같아. 앞에서, 그래서 우리가 쇼트트랙은 침착하게 기다리는 것도 되게 좋은 전략? 그리고 하나의 기술이라고 하거든. 이게 침착하게 기다리면서 앞 사람이 막 추월 시도를 할 때 기다리는 게 어떤 느낌이냐면 내 친구들은 나가서 일하고 뭐 성적 받고 성과 내고 막 이러고 있는데 나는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일단. 이게 되게 불안하잖아. 따라가고 있는 그 상황은 되게 불안하다고.
음, 음.
그걸 참는 거야. 참아야 돼. 그 참다 보면 앞에서 뭔가 일이 벌어졌을 때 그 찬스를 보는 것도 실력이야.
아.
어.